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혹시 많이 덥지 않으시면 히터 하나 정도는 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편 이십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십오 쪽, 팔백십오 쪽이 되겠습니다. 시편 이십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우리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을 말을 의지하냐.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함께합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우리 모두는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쉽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에는 리허설이 없기 때문입니다. 연습 없이 살아가야 하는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인생의 자리에서 시행착오를 겪으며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은혜이지요. 그런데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영생을 소유하였다고 할지라도 우리 인생에 형통의 카페트만 깔려있지 않습니다. 여전히 어두워, 어둠 가득한 고난의 현실이 우리의 삶에 도사리고 있으며 때로는 절망 가운데 눈물을 흘릴 때가 있고 찢어지는 아픔이 가득하여 홀로 가슴을 칠 때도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읽은 시편 이십 편을 보면 인생에는 무엇이 있다라고 말합니까? 환난 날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 다윗에게도 환난 날이 있었던 거지요.
하지만 여러분들, 다윗은요, 인생에 환난 날만 있었다라고 고백하지는 않습니다. 다윗은 그 환난 날과 더불어 무엇도 있다라고 고백합니까? 그 환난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도 함께 하셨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그렇게 다윗은 환난 날을 만났을 때에 절망하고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그 환난 날을 능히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하실 하나님을 붙들고 그분을 오롯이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오늘 시편 이십 편을 읽는 우리를 향해 우리를 향해 알려주는 듯합니다. 여러분, 요즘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사람들은 인생을 이야기할 때에 인생은 전쟁과 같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매일매일 전쟁터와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라고 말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하면 별로 안 좋아한대요. 젊은 사람들은요. 왜요? 좋은 아침. 아침에 출근하면 기분이 안 좋답니다. 기분이 안 좋아서 좋은 아침, 굿모닝 하면은 요즘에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는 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삶이 팍팍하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현실인 거지요. 직장에서는 남들과 경쟁하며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생계를 위해서, 배우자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부모를 위해서 온 힘을 다해 매일 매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내일 수능을 치는 수험생들은 또 불안함과 두려움과 싸워야 하고 시험이라는 그 싸움과 관문과 정면으로 싸워야 하겠지요. 우리는 우리에게 찾아온 인생의 전쟁, 그 인생의 환난, 이것들이 싫다고 해서 피할 수 있을까요? 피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피하려고 해도 환난은 우리를 반드시 찾아와 우리를 붙잡고 우리를 얽어매려고 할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우리는 무조건 찾아오는 환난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시험과 싸우고 때론 사람과 싸우고 유혹과 싸우고 낙심과 싸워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읽은 시편 이십 편은 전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싸움에 대한 이야기지요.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윗 왕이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고 적군과 싸우러 나갈 때 있었던 배경을 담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전쟁을 무엇이라고 표현합니까? 환난 날, 환난이라고 표현합니다. 만만히 보면 안 되는 전쟁이었던 것이 틀림없습니다. 잘못하다가는 모두가 죽을 수 있는, 나라가 사라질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였던 거지요.
그 환난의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모입니다. 함께 모여서 그들은 무엇을 하였습니까? 함께 모여서 이제 우리나라는 끝났어. 이제 우리 어떻게 해? 하고 두려워하고 초조해하고 포기했습니까? 아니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모였습니다. 무엇을 하라요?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왕을 위해서, 이 전쟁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한 마음으로 그들은 합심하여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환난 날에 우리가 하나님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한 마음으로 그들은 기도한 거지요. 우리 시편 이십 편 일 절 말씀, 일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너에게 응답하시고 라고 고백하며 다윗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기를 바라며 그들은 기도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을지라도, 믿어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는 무엇이 있다는 겁니까? 환난이 있다는 겁니다. 환난이요. 예수 믿으면 만사형통, 예수 믿으면 문제 다 사라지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기적도 주십니다. 형통도 주시고요. 때론 응답하셔서 정말로 병이 낫게 하고 몰락했던 가정이 일어나고 그런 은혜도 주시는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전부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환난도 주시고 때로는 우리를 무너뜨리기도 하십니다. 때론 두려움에 떨게도 하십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주인이 아닙니다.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운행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을 만날지라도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신뢰하며 주의 주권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환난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환난은 저주가 아닙니다. 고난이 도리어 우리에게 유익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고난은 다 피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지나고 난 이후에 뒤돌아보면 아, 이 고난이 내게 은혜였구나. 이 고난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를 경험했구나 라고 고백하는 그 은혜의 때가 우리에게 반드시 찾아올 줄 믿고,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도리어 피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한 뜻을 품으시고 우리에게 때론 환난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 택함 받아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던 다윗에게도 어김없이 환난은 찾아왔습니다. 내 인생에 여러분들 환난이 찾아왔다고 해서 아, 내가 하나님께 벌받는구나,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졌구나, 하나님이 나를 멀리 하시는구나 라고 속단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생각은 여러분들 현실 앞에 함몰되지 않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요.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리어 환난을 하나님이 일하실 능력의 기회로 여겼던 것이 분명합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환난의 날을 도리어 하나님께 응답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는 기회의 날로 여겼던 겁니다. 그들은 환난의 날에 하나님이 놀랍게 응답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리어 이 환난을 통하여 믿음을 더욱더 크게 성장시키실 것도 믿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진짜 믿음이 뭘까요? 우리가 조금 전 찬양했지 않습니까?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순탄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고, 또 정말로 풍파, 어려움이 찾아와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가진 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환난이 찾아왔을 때, 아, 이때가 지금 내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때이구나라고 여기며 하나님께 나아가 응답을 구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러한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환난 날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환난 날에는 조금 달라야 됩니다. 기도가요. 환난 날에는 기도가 조금 달라야 됩니다. 물론 기도는 여러분들 늘 온 마음을 다해 하는 것이 맞지만, 그런데 환난 날에는 환난 날에는 평안할 때 했던 기도보다 조금 더 다른 기도가 나와야 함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환난 날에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야곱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일 절을 보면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난 날에 기도할 때에 어떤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눈에 띄입니다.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불렀다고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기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도 있고 이삭의 하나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굳이 야곱의 하나님입니까? 그들은 알았죠. 야곱이 포기하지 않고 응답될 때까지 생명 다해 간절히 기도했던 사람임을 그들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밤새 씨름하며 생명 다해 기도한 것을 기억했습니다. 야곱은 환도뼈가 위골되는 고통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천사를 놓지 않았지요. 끝까지 붙잡고 있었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지 않기로 작정했습니다. 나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못 갑니다 라는 절박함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던 야곱을 향해 야곱아, 네가 이겼다 라고 말씀하시며 사기꾼 발 뒤꿈치를 잡았던 그 야곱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바꿔주시며 그의 그 기도에 친히 응답을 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곱이 만난 하나님을 자신들 또한 만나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대충 기도했을까요? 아니겠지요. 아마 그들은 전쟁을 앞두고 생명 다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전쟁이라는 그 환난이 너무나도 크게 보였겠지만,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저 적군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으며 야곱처럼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저를 꼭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저 하나님 손 절대로 놓지 않을 겁니다 라는 필사적인 마음을 가지고 눈물로 부르짖으며 기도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기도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크게 부르짖고 큰 목소리 내라 이런 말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의 영혼에 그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절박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야곱의 기도, 그 간절한 기도가 환난 날을 지날 때 우리에게 일어나 그리하여 야곱이 경험한 승리를 우리 또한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이십 편 사 절과 오 절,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다윗과 이스라엘은 전쟁에 승리하고자 하는 마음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마음의 소원. 전쟁에 승리하기 위한 인간적인 계획도 있었겠지요. 무턱대고 기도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모든 준비를 다 마치고 간절히 기도한 것이지요. 간절한 소원을 담아 전쟁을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든 인간적인 준비를 우리가 다 했을지라도 결국 승리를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의 순간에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지 않지요. 내가 준비해서 이겼다면 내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겠지요. 내 이름의 승리의 깃발을 그렇게 앞세우려고 하겠지만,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승리한 이후에 내가 잘 준비해서, 내가 잘 대비해서 승리하였다, 내 능력으로 이겼다 라고 말하지 않지요. 자신의 이름은 감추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했노라고 고백하며 승리의 깃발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난 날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승리하고 난 이후입니다. 그 은혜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승리하는 그 순간에는 감격하고 하나님 앞에 기뻐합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감사합니다 고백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고 이전에 지나왔던 모든 삶을 돌아보며 내가 잘 준비해서, 내가 능력이 많아서 내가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사람들에게 자랑하며 나를 드러내려고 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내 경험담이라고 이야기하며 나를 드러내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았으면 우리에게 승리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잘 준비하고 내가 능력이 많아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는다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인생의 환난을 지나 승리했다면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 이 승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내가 내 이름의 승리의 깃발을 꽂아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하나님만을 자랑하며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승리를 주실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만 의지하면 됩니다. 우리 시편 이십 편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시편 이십 편 칠 절은 시편 이십 편의 핵심 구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대 전쟁의 승패 무엇에 달려 있었습니까? 병거와 말에 달려 있었지요. 병거와 말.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 왕들도 병거와 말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병거와 말을 의지하지 말라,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시며 오직 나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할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병거와 말, 군사력과 무기에 달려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승리가요. 오늘날로 말하면 군사력과 무기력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재력, 권력, 인맥, 실력 등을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사람들은 병거와 말을 의지하듯 돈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내 실력을 의지하고 내가 가진 권력을 의지합니다. 그러한 의지할 수 있는 것들을 내 삶에서 내가 얻기 위해서 또 최선의 삶을 다해서 살아가지요. 연말이 되면 직장들마다 전쟁입니다. 직장들마다 내년에는 내가 어떻게 될까? 좋은 곳에 발령이 날까? 승진을 할까? 고민이 많은 시즌입니다. 이 시즌이. 인사고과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 승진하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합니다. 왜입니까? 바로 그것이 경제력, 연봉과 연결이 되기 때문이지요. 이것을 위해서 사람들은 또 무엇을 합니까? 직장 안에서의 정치가 일어납니다.
저 사람에게 잘 보이면 내가 승승장구할 수 있겠지, 승진할 수 있겠지 생각하며 사람에게 목을 맵니다. 사람에게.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합니다. 직장뿐이겠습니까? 어, 어디에나 다 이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목회 현장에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로 그럴까요? 사람을 잘 붙잡으면 만사 오케이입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힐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요즘 드라마 중에 이런 드라마가 있습니다. 제목이 긴데요. 제목이 재밌어요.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 인생을 잘 녹여놓았습니다. 서울 자가, 서울에 살고 있고 자가 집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대단하죠? 대기업 다니고 있습니다. 부장이랍니다. 화려하지 않습니까? 대기업에서 이십오 년 동안 죽어라고 일을 해서 부장 직급을 단 회사원이 있습니다. 이 김 부장은 자신이 임원, 이제 임원이 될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래전부터 함께 고생해서 일해온 사수인 상무가 내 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상무는 김 부장을 어쩔 수 없이 내치게 됩니다. 김 부장은 임원은커녕 아산에 있는 공장으로 좌천당하게 됩니다. 거기서 무슨 일 할까요? 무슨 일 할까요? 안전점검 체크표에 동그라미 동그라미 한 번씩 세모 체크 이렇게 하면서 형식적으로 체크하고 강아지 밥 주고 배설물 치우고 사람들 앞에서 따라하지도 않는 안전체조 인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김 부장은 밤마다 절규했습니다. 어떻게 나한테 이래? 내가 어떻게 자기한테 어떻게 했는데? 아니, 내 자식 졸업식은 한 번도 못 갔는데 그래도 상무님 졸업식, 아이들 입학식 내가 꼬박꼬박 다 갔는데 어떻게 어떻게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나한테 이렇게 이래? 이렇게 말하며 그는 이를 갈고 절망합니다. 사람이 여러분들 믿을 존재가 될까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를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사람이란 존재는 모두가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자기의 유익이 있을 때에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줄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란 존재입니다. 사람을 너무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믿고 온전히 의지할 것이 있을까요? 저 사람은 믿을 만하겠지? 아니요.
저기 앞에 있는 손 목사님 믿을만 하겠지? 아닙니다, 여러분들. 누구도 믿지 마십시오. 별거 없습니다. 실망할 수 있습니다. 믿다가요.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것은 사람도 아니고 돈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한 거지요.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자랑한다는 말은 의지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병거도 부서, 부서질 수 있습니다. 말도 넘어질 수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자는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비틀거리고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절대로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꼭 일은 일어날 겁니다. 우리 인생에 내일의 환난은 반드시 찾아올 겁니다. 그때, 그때가 여러분들 하나님을 만날 때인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찾고 의지하지 말고 세상을 붙들지 말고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며 간절하게 부르짖는 주님 만나는 골든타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꽉 붙들고 절대로 놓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야곱처럼 생명 다해 기도하면 하나님은 야곱을 도우셨던 것처럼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네가 이겼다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놀란 응답의 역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환난의 때에 병거와 말을 찾고 의지합니다. 사람을 찾고 돈을 찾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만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그렇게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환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로 일어나 서게 하실 줄 믿고 그 모든 환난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